어깨 상해를 예방할 수 있는 회전근 강화 운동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첫 번째로 어깨를 안쪽으로 돌려주는 내회전근 강화 운동을 실시하겠습니다. 자, 이때 중요한 거는 팔꿈치를 옆구리에 붙일 때 타올을 옆구리에 끼임으로써 어깨가 조여지는 느낌을 좀 예방하고 관절의 위치가 회전근을 가장 잘 움직일 수 있는 위치로 유지하도록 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타올을 안쪽에 위치를 시키시고 함께 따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회전근 강화 운동. 자, 요 자세에서 배꼽 안쪽으로 그대로 돌렸다가 원위치로 다시 둘 안으로 돌리고 다시 원위치로 셋. 자, 세 번만 더 해볼게요. 자, 이때 어깨가 움직이지 않고 상완골만 그대로 팔꿈치에 고정된 채 돌아가는 움직임. 네, 요 움직임을 십오 회에서 이십 회 반복을 실시합니다. 그만. 자, 이번에 바깥쪽으로 돌려주는, 네, 외회전근 강화 운동입니다. 아까 했던 내회전 강화와 함께 어, 외회전은, 네, 회전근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함께 반드시 균형을 맞춰서 병행을 하셔야 되며, 외회전은 상대적으로 내회전에 비해서 약 한 근력이 칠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약한 탄성 저항을 유지한 채로 십오 회에서 이십 회 삼 세트를 시행을 합니다. 그만. 자, 이번엔 회전근 중에 가장 중요한 극상근 운동을 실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깨를 위로 올릴 때 우리가 회전근 중에 극상근이 이 견봉 부위에 이렇게 충돌이 발생하고 해서 팔을 위로 올리는 동작에서 가장 많이 손상을 받는 회전근이라고 하면 바로 이 부위의 근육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극상근 운동의 핵심은 엄지손가락이 위로 가게 자세를 취해 주시고 완전 옆으로 올리시는 게 아니고 약간 대각선 앞쪽 방향으로 올리시는 게 가장 핵심이 되겠습니다. 자, 내리고 또 구십 도 이상 올리지 마시고 대각선 앞쪽 방향 삼십 도 정도로만 해서 구십 도 이하의 반복으로 실시를 합니다. 마찬가지로 십오 회에서 이십 회 삼 세트 반복을 실시합니다. 가동 범위가 크지 않은 운동이니까 가동 범위를 너무 크지 않도록 하시는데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만. 자, 이번 시간에는 푸시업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무릎을 대시고 양손을 어깨 넓이로 벌리신 후 몸통을 단단하게 고정을 시키신 후 팔꿈치를 구부리면서 천천히 바닥 쪽으로 내려가셨다가 올라옵니다. 후. 호흡은 내려갈 때 들여 마시고 힘을 쓰는 동작, 올라오는 동작에서 호흡을 내쉽니다. 시선은 지속적으로 밑에를 향하시고 올라오셨을 때 팔꿈치는 완전히 펴지 않고 약 한 오 도에서 십 도 정도 팔꿈치를 살짝 구부려서 관절 근육이 지속적으로 일을 할 수 있도록 유지시킵니다. 내려갈 때 들여 마시고 올라올 때 내쉬고 그만. 자, 이번 시간에는 seated band row 운동을 통해서 광배근과 뒤에 있는 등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운동은 밴드를 고정된 물체에 뭐 문지방이나 걸어두시고 그 상태에서 팔꿈치를 구부리면서 당기는 운동이 되겠습니다. 자, 하나. 자, 그만. 원위치. 호흡은 당기면서 후 내려가면서 들여 마시고 다시 둘. 자, 이때 주의사항은 팔꿈치와 몸통이, 팔꿈치가 몸통을 지날 수 있도록 해주시고, 가장 중요한 건 뒤에 있는 날개뼈가 서로 닿을 수 있도록 가슴을 완전히 활짝 편 상태에서 다시 원위치 해주시고 당기는 운동이 되겠습니다. 다시 마지막 한 번 더 내쉬면서 호흡을 내쉬면서 당기고 가슴을 펴고 다시 천천히 원위치. 그만. 자, 이 운동은 가슴을 뒤로 열면서 앞으로 잡아당기는 straight arm band pull 운동이 되겠습니다. 어, 밴드를 고정된 위에 문지방 위에나 걸어두시고, 어, 선수 시행자는 팔을 편 채로 엉덩이 뒤로 해서 팔을 펴고 쭉 잡아당깁니다. 그렇죠. 마찬가지로 밴드 로우와 함께 뒤에 있는 등에 있는 근육들을 강하게 하는 그런 운동이 되겠습니다.
호흡은 마찬가지로 내쉬면서 가슴을 펴고 다시 원위치, 한 번 더. 십오 회 이십 회 반복, 삼 세트 실시하면 되겠습니다. 그만. 자, 이번 시간엔 밴드 체스트 프레스 운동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밴드를 겨드랑이 밑에 가져가시고 양손으로 밴드를 감아주신 후 팔꿈치를 어깨와 수평이 되게 유지하신 후 시선을 정면 응시한 채 앞으로 밴드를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후 내쉬면서 다시 원위치 들여 마시면서 천천히 반복하시고 다시 밀고 다시 원위치로 팔꿈치를 구부리면서 바닥에서 푸시업하는 운동과 같은 근육을 사용하는 대흉근과 상완 삼두근과 앞쪽에 있는 삼각근을 강화하는 운동이 되겠습니다. 십오 회 삼 세트 실시하면 가장 적절한 세트와 반복을 이룰 수 있습니다. 그만. 자, 이번에는 overhead shoulder press 밴드로 하는 운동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밴드를 휠체어 밑에나 의자 밑에 고정을 시키시고 양손으로 밴드를 잡은 후 밴드를 눈 위치에 맞춰, 맞추신 다음에 팔꿈치를 구십 도를 유지합니다. 자, 반복과 함께 위로 프레스 후 내쉬면서 서로 손이 마주보도록 안으로 모았다가 다시 구십 도로 유지, 다시 천천히 내리셨다가 팔꿈치가 구십 도가 되도록 다시 프레스 후 내쉬면서 들여 마시면서 가져오고 내쉬면서 프레스, 내쉬면서 들여 마시고 측면에는 삼각근, 상완 삼두근, 상부 승모근을 강화하는 운동이 되겠습니다. 그만. 이번 시간에는 side lateral raise를 밴드로 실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에다가 밴드를 고정시키시고 양손으로 밴드를 잡으신 후 손바닥이 아래, 아래로 향하도록 하시고 그대로 옆으로 해서 들어 올립니다. 수평이 될 때까지 오셨다가 내려가시고 다시 수평이 될 때까지 올라오셨다가 원위치로 가시고, 자, 이때 주의사항은 팔꿈치가 뒤를 향하도록 돌려주시고 엄지손가락이 약간 어, 아래로 내려간 채로 주전자에 물을 따른다는 느낌으로 손바닥을 바닥을 향한 채로 유지하시고 어깨에 있는 고립된 삼각근으로만 운동을 실시하도록 하는 운동이 되겠습니다. 그만.
자, 이번 운동은 덤벨 side lateral raise가 되겠습니다. 양손으로 덤벨을 잡으시고 손바닥을 바닥을 향하도록 하신 후 팔꿈치를 약 십 도 정도 구부리신 채로 바닥에서 어깨 높이에 위치할 수 있도록 수평으로 들어 올리시는 덤벨을 원위치로 가져가시는 운동이 되겠습니다. 이 운동은 프레스 운동과 다르게 어깨에 있는 삼각근으로만 고립을 해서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측면 삼각근을 강화하는데 좋은 운동이 될 수 있습니다. 그만. 자, 이번 시간에는 상완 삼두근을 쉽게 강화할 수 있는 프레스 다운 운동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고정된 곳에 머리 위에다가 밴드를 고정시키시고 어, 양손으로 밴드를 잡으신 후 팔꿈치를 구십 도를 유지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팔꿈치를, 어, 휠체어 옆으로 피면서, 어, 상, 삼두근에 힘이 쫙 들어갈 수 있도록 실시합니다. 그렇죠. 자, 이때 주의사항은 팔꿈치가 밴드를 따라 올라가지 않도록 고정한 채로 전완만, 예, 움직일 수 있도록 실시합니다. 마지막에 왔을 때 한번 일 초 정도 머물면서 짜주고 다시 원위치. 그렇죠. 호흡은, 예, 프레스를 하면서 내쉬고 원위치 하면서 들여 마시고 다시 천천히 상완 삼두근을 강화하는 운동이 되겠습니다. 그만. 자, 이번 시간에는 킥백 운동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상완 삼두근을 강화하는 운동으로, 어, 휠체어에 앉으셔서 한 손으로 지지를 하시고 반대손으로 밴드를 잡으신 후 상완 바닥이랑 수평이 되게 유지하신 후 그대로 주먹을 뒤로 쫙 피시면서 팔꿈치를 고정한 채 쫙 피시고 다시 원위치로 가져가십니다. 그렇죠. 상완 삼두근을 강화할 수 있는 운동으로서 십오 회 반복 삼 세트를 수행하시면 좋은 훈련 효과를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팔꿈치가 움직이지 않도록 수평을 유지할 수 있도록 고정시킨 채 수행합니다. 그만.
자, 이번 시간에는 휠체어에서 앉아서 덤벨 해머 컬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손으로 덤벨을 쥐시고 덤벨을 중립, 그러니까 손바닥이 휠체어 안쪽을 볼 수 있도록 유지하신 채로 어깨 가슴을 일직선으로 허리를 피신 채로 유지하시고 덤벨 그대로 감아 올립니다. 다시 내리시고 천천히 다시 올리실 때 손목이 꺾이지 않도록 중립을 유지하시고 팔꿈치 각도는 구십 도보다 조금 더 작아진 각도를 유지하시고 가장 중요한 건 팔꿈치가 몸통을 앞으로 지나서 나오지 않도록 그대로 유지한 채로 전완만 움직이고 상완의 이두근과 상완근이 가장 운동이 많이 될 수 있도록 합니다. 십오 회 삼 세트를 실시합니다. 그만. 자, 이번 시간에는 덤벨 wrist curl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팔꿈치를 많이 사용하는 운동일수록 내측 상과염이나 외측 상과염이 발생하기 쉬운데 이 운동을 통해서 예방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한 손으로 휠체어나 의자 부분을 지지하시고 반대손은 실시되는 운동의 전완이 완전히 허벅지에 밀착이 되도록 유지합니다. 손목을 최대한 천천히 내리셨다가 완전히 굴곡하면서 최대한 감아 올립니다. 그렇죠. 천천히 내리시고 가동 범위는 작지만 또 운동 효과를 크게 발휘할 수 있기 때문에 이십 회 반복 삼 세트를 실시합니다. 그만. 이번 시간에는 reverse wrist curl로서 외측상과염, 특히 이제 테니스 엘보라고 하는 외측상과염을 예방하는 운동이 되겠습니다. 손바닥 아래로 향한 채로 덤벨을 쥐시고 밑으로 내리셨다가 위로 감아 올립니다. 자, 이 운동은 아까 했던 운동과 다르게 약한, 상대적으로 조금 머슬이 근육의 근력이 칠십 퍼센트로 약하기 때문에 조금 더 가벼운 중량으로 수행할 수 있을 거를 권장을 해드립니다. 여성분들은 일 킬로그램 내지는 일 점 오 킬로그램, 남성분들이 이 킬로그램 정도로 실시하면 가장 적절한 운동이 될 수 있겠습니다. 팔꿈치를 단단히 고정을 유지하시는 것을 유념하세요. 그만.